아니다, 먹었다. 옳지. 파이가 츄르가 좀 부족하네. 응? 오늘만 좀 참아. 응? 오늘은 못 사서. 내일 많이 줄게. 옳지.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어제보다는 좀 덜 춥네. 응? 옳지. 얌전히 앉아있어, 우리 파이. 옳지. 옳지. 파이야. 옳지. 응? 츄르 덜 먹었다고 좀 삐졌어? 야, 오늘 하루만 참아. 내일 또 많이 줄게. 옳지. 좀 쉬고 있어라. 응? 우리 파이 쉬고 있어라. 꽁짝하고 앉아있네. 아이, 꽁짝하고 앉아있어. 옳지. 그렇게 쉬고 있어. 옳지. 옳지. 아이고, 이뻐. 편하게 쉬고 있어라. 옳지. 어, 근데 오늘 모기 엄청 많네, 파이.